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순종해서 동영상을 찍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를 통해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제 입술을 통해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뜻을 알고 마음을 알고 항상 깨어 에녹과 같이 동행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드보라김 선교사입니다. 네, 어, 여러분 지금 어, 소위 어, 나팔절이라고 말하는 그 기간에 우리가 있죠. 사실은 어, 나팔절이라는 말은 히브리 원어 성경에는 없습니다. 예, 저, 절기나 이런 나팔이라는 말은 사실상으로는 없어요. 예, 쇼파르라고 하는데 쇼파르는 어, 어, 이제 헬라어로는 살핑크스라고 하죠. 어, 쇼파르뿐만 아니라 나팔로도 번역이 됩니다. 백성들을 회개의 자리로 부를 때 사용, 사용되기에 나팔을 불어 기념하는 날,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지요. 보통 이날을 우리가 나팔절이라고 부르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절기나 나팔이라는 말이 사실상 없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과 이십, 십오 장 이십, <clears throat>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오십, 아, 오십일 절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사용되는 악기이지요. 예. 그 여기서 이제 헬라어 살피기는 보통 나팔로 옮기는데 부활의 상황에서는 쇼파르로 번역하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심판을 위해 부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유대학자들은 부활이 무교절 기간에 일어난다고 말을, 말들을 많이 했, 했습니다. 무교절 기간이든 나팔을 불어 기념하는 날이든 쇼파르 소리에 부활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 바울이 나팔을 이제 얘기했는데 영원한 하늘 왕국을 기념하는 초막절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지금이 나팔절 기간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어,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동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린 이유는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들, 기도 응답들을 나누기 위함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나팔절에 예수님을 기다렸다가 안 오시, 안 오셔서 세상으로 나가는 분이 다시 되돌아가고 어, 롯의 처처럼 다시 세상으로, 세상의 향락에 빠지는 분이 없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는 주님이 주신 계시들을 어, 거의 이십 년 전, 십몇 년 전인 것 같아요. 예, 십오 년은 훨씬 넘은 것 같은데, 근데 주님께서 저를 마지막 때에 대한, 어, 계시들을 주시고, 어, 그것들을 알려주시고, 저를 깨우시고, 그리고 제게 특별한 놀라운 은혜와 계시, 은사와 어떤 능력들을 체험하게 하시고, 또 특별히 계시를 주시고, 성경의 비밀들을 풀어주시고, 이러시면서 이제 저를 단단한, <clears throat> 단단한 음식을 먹는 그리스도 신부로서 예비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 제 경험담을 여러분에게 나눔으로써 여러분이, 어, 믿음을 잃지 않고 세상으로 안 돌아가고 주님이 언제 오시든 아주 초초초 임박했다고, 예수님 오실 시간이 아주 임박했다고, 지금 오실 수 있다고, 어, 저처럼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될 거라고, 도움이 될 거라고 성령께서 지금 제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지금 제 생각이 없습니다. 성령께 모든 걸 맡기고 여러분에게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계시를 주실 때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계시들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용하시겠구나. 그리고 준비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 준비나 그런 것은 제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었어요. 성령께서 저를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하여 저를 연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어, 장성한 그리스도 신부의 분량까지 이르도록 저를 이끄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죄인 중 괴수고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육을 입고 있는 이상은 어, 사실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제가 주님 안에 늘 기도하며 예배하며 깨어 있으면 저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제게 정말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포도나무 되시는 주, 주님 안에 우리가 기도와 말씀과 예배 가운데 늘 거함으로 저절로 열매가 맺히고 저절로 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거룩한 삶을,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늘 회개하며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신부단장의 장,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어, 주님을 기다리고 계시죠. 어, 저는 사실은 주님이 급, 금방이라도 오실 것처럼 계시를 주셨다가 연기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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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세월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예, 그래도 저는 어, 주님이 계시를 주시면 그걸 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물어봤어요. 하나님, 주님 금방 오실 것처럼 저에게 계시를 주, 주시는데 늘 준비되어 있으라고 깨어 있으라고 하는데 하나님, 사람들이 저를 거짓 예언자로 이단이라고 거짓 선지자라고 그렇게 욕합니다. 하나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왜냐하면 그동안 제가 이런 계시를 전하고 나서 어, 깨어나신 분들이 저를 욕하면서 비난하고 어, 저를 배신하고 떠나신 분들이 참 많았어요. 뭐야, 안 오잖아? 어? 오신 다음에 안 오잖아 하고 <laughs> 떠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팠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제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에녹을 보라고. 하나님은 에녹에게 예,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시작될 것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사실 주권이죠. 므두셀라가 언제 죽을지는 지금이라도 갑자기 므두셀라를 죽게 하실 수 있다는 걸 에녹은 알았어요. 그래서 에녹은 늘 두려움과 떨림으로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예, 그 심판 가운데서 정말 자기도 심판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았죠. 그 성령께서 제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에녹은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었죠. 예. 하나님은 제게 늘 항상 준비되어 있으라고, 깨어있으라고, 주님 오신다고 계속 계시를 주셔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전, 전해왔습니다. 얼마 전에도 초초초 아주 임박했다고 했죠. 네. 그것은 정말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더디 오실 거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말하는 종들은 악한 종입니다. 예. 깨어있는 종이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지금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요, 슬기로운 처녀가 아니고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될 확률이 너무 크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나팔절 절기에 저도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변함없이 저는 어떤 절기가 됐든지 간에 늘 예수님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느 때보다 긴박한 때죠. 여러분, 세상에 돌아가는 징조를 보십시오. 네, 러시아의 상황을 보시고 그런 상황을 본다면 얼마나 삼 차 대전이 임박했는지 여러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주권이시죠. 언제 그 일이 일어날지는. 그런데 잘 보세요. 노아는요, 백이십 년 동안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외쳤어요. 그리고 어, 성경에 언급되어 있는 어, 야, 야, 야살의 책을 보면 정확히 방주가 오 년 동안 지어졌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오 년이 지난 후에 어, 이제 하나님의 이제 그 계획하신 일들이, 예언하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심판 가운데 그 누구든지 남겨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깨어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게 정말 제가 어 여러 가지 걱정 근심에 눌리거나 또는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마다 성령께서는 제 계시를 주셔서 예수님 오신다고 깨어있으라고 항상 저를 경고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전하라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여러분이 항상 준비되어 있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느 날 제게 계시를 주셨습니다. 나무에, 나뭇가지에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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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서 결국은 아주 소수의 열매만 남아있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나뭇가지 끝에 소수의 끝까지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제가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하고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제게 계시를 주셨을 때 제가 지금 십몇 년을 이상을 외쳐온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그때 깨어났던 분들 중에는 어? 오래 안 오시네? 안 오시잖아 하고 실망하고 다시 세상으로 떨어져 나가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 열매들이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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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시험과 하나님이 흔들고 흔들고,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께 확증받고 분별받고 예언하시는 많은 분들을 함부로 이단이고 거짓 선지자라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 또한 하나님 앞에 죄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항상 준비되어 있기를, 깨어있기를 원하, 원하시기 때문에 계시를 아주 정말 실제처럼 실제처럼 임박하게 주세요. 그리고 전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그분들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듣고 자, 두, 두 부류의 반응이 나옵니다. 한 부류는 깨어나서 어, 정말 마지막 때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 마음을 알고 늘 깨어서 준비되어 있으려고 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는 반면에 예수님, 아, 근데 마지막 때인 것도 알겠고 예수님 오시는 것도 알겠어. 어, 근데 뭐야? 왜 내가 생각했던 날 안 오셔? 오신다며. 그렇게 예언을, 예언을 했잖아. 근데 왜 안 오시는 거야? 저 거짓 예언자네? 하면서 다시 세상으로 가는, 그리고 세상 일에 빠지는, 네, 다시 자기의 분주한 삶으로 돌아가는. 물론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되지만 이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삶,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을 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흔들고 흔들어 흔들어요. 여러분 시험하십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긴박하게 오실 것처럼 많은 주의 종들과 또 때로는 어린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경고를 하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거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반응하느냐, 하느냐죠. 깨어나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 제가 늘 깨어있겠습니다. 그리고 늘 기도와 말씀과 예배를 깨어있는 슬기로운 처녀가 있는 반면에, 어? 나 오래 오실 줄 알았는데 안 오셨어. 뭐야? 저 목사, 저 선교사 거짓종이네? 이단이잖아. 어, 거짓말쟁이네. 거짓 예언자네. 자, 보십시오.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니느웨 백성에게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요, 니느웨 백성이 회개하니까 심판이 어떻게 됐어요? 연기됐죠. 그러면 요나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함부로 하나님의 종들을 판단했다가 여러분이 그 판단하고 비난한 죄로 인하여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심판 가운데 남겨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저는 여러분 중에 한 분도 그런 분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요나는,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막 선포를 하니까 그 백성들이 회개해서 결국 미뤄졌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은 임했어요. 연기됐지만 결국 그들이 다시 악을 행하고 죄를 짓고 하니 결국은 심판이 이루어졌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사랑인 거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칠 년 대환란이 하나님의 사랑인 거 알고 계십니까? 늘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했던 늦게 익은 열매들을 하나님께서는 환란이라는 그 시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그때서야 깨닫고 해, 그때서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 순교를 해서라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알려주셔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요, 예수님이 항상 지금 오실 것처럼 삽니다. 제겐 매일이, 매일, 매일 지금 이 순간순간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하나님이 제게 여러 가지 힌트를 주시고 그걸 주셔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걸 연기하실 때가 참 많았어요. 예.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예, 불순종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전하라 하시니 저는 그동안 열심히 외쳐왔어요. 여러분 제 카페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계시받고 예, 열심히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근데 하나님 보시는 관점에서는 십몇 년이 많은 세월이 아니에요. 자, 노아는 백이십 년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외쳤습니다. 에녹을 보십시오. 에녹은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있다고 했을 때 언제든지 므두셀라가 죽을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늘 하나님과 여러분이 동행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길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예? 우리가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개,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금방이라도 오실 것처럼 하시다가 연기하시고 연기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 시간 그것을 깨닫고 항상 준비된 슬기로운 자서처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제 하나님께서 제게 성경 연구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새벽에 잠을 안 재우시고 성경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특별히 저를 이제 더 회개하게 하셨는데, 어, 여러분 함부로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험담하시면 안 돼요. 특히 주님의 종들을 여러분 함부로 판단하고 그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내뱉은 말, 모든 말에 의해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 때문에 우리가 정당해지기도 하고 의롭다고 선포되기도 하겠지만 우리 그 말로 인해 우리가 정죄받고 심판을 받을 거라는 거죠. 사람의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가 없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은 혀도 불이에요. 예. 우리 지체들 가운데 놓여있는 불의의 세상이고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파멸시키고 우리가 혀를 잘못 사용하면 정말 혀 자체도 지옥불에 태워지는 거죠. 예. 우리가 이 한, 이 한 입으로 남을 헐뜯고 비방하고 그렇게 하면 사실은 살인, 살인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을 헐뜯고 비방하는 게. 예. 여러분이 그런 자리에 있다면 그 자리를 피하셔야 되고요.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알려주셔야 돼요.
비방하고 헐뜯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려주셔야 돼요. 예. 제가 예전에 어, 북한에서 그 탈북하신 분, 그, 그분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와갖고 막 저를 막 비방하고 헐뜯었어요. 예. 그거는 살인죄예요. 예. 그게 죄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그분들이 더 이상 그런 죄를 짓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그, 그분들, 그분들 댓글을 삭제하고 댓글을 더 이상 달지 못하게 했습니다. 예. 남을 험담하고 비방하는 것은 그것이 죄입니다. 예. 성경을 잘 보시면 레위기 십사 장에서 나병 환자를 정결케 하는 부분 전체가 비방 및 험담과 관련이 있고요. 사 절에서 새 두 마리를 제물로 바치는 것이 나오죠. 그게 이제 비방과 험담을 일삼는 이들이 수군대며 떠들어대는 것을 상징합니다. 둘 중 한 마리는 잡은 후에 제단에 바치지 않고 마치 비방과 험담을 덮어버리듯이 땅에 묻죠. 나머지 새는 날려보내는데 회개한 죄인, 곧 하나님께 사함받고 한 번 더 기회를 얻은 자들을 어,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풀려난 자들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지금 오실 수 있다고 여러분 더더욱 회개하며 지금 금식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 절대 남을 비방하거나 헐뜯는 말에 귀를 기울이시면 그의 죄에 동조하고 가담하는 게 됩니다. 예, 여러분 그 자리를 떠나셔야 되고 옳지 않다고 가르쳐 주셔야 돼요. 예. 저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말씀 연구를 하면서 성경 연구를 하면서 어, 열심히 회개를 했습니다. 예. 새와 함께 가져오는 홍색 실과 어, 우슬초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사 절에 이 실의 붉은색은 곤충을 염료로 해서 물들이는 것이, 것인데 회개하는 자의 마음에 새롭게 자리 잡은 겸손을 상징한다고 해요. 더불어 이제 키 작은 관목인 우슬초도 겸손을 상징합니다. 비방과 험담의 근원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질투와 교만입니다. 질투와 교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고 경멸하며 아무 꺼리낌 없이 비방하고 헐뜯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성경에는 곳곳에 이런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구, 구 절에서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모두 밀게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것들이 교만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염은 비방하고 헐뜯는 입 주변을 감싸고 있고 눈썹은 시샘하며 쳐다보는 것처럼 질투의 기본 특성을 상징한다고 해요. 여러분, 어, 제가 이제 성경을 공부하면서 영어로 공부, 공, 영어로 보면은 한글 성경이 한 열 배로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히브리 원어를 공부하면서 그 원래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너무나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게 요즘 성경 연구를 시키십니다. 음, 말씀이신 하나님이 성육신 되셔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 그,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예. 우리가 성만찬을 하잖아요. 그 성찬식을 하는데 정말 우리가 그 예수님의 몸과 그 보혈을 상징하는 그 피를 마시면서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말 나아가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도 성찬식을 이제 했는데요. 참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더 나아가게 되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항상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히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겸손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해집시다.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는 것은, 비난하는 것은 그 마음의 질투와 교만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떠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제가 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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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생각한 날에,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이 말한 날에 여, 어, 바로 오실 것처럼 전해놓고 안 왔네 하고 저, 저 종은 뭐야 하고 욕하고 떠나시면 여러분, 여러분 죄를 짓게 되래요. 여러분 그런 죄를 짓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에녹처럼 여러분과 동, 항상 동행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이 깨어있기를 원하셔서 그런 계시를 주세요. 그리고 그런 계시를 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 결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 여러분이 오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잔인하고 정말 몰지각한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제가 그 비밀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이 환난 가운데 남겨진, 남겨지는 영혼들 너무 사랑하셔서요. 하나님은 특별한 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예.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제가 정말 많이 울었어요. 하나님이 제가 마지막 때에 대한 이 환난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계시를 주셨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그 남겨진 자들을 향한 어떤 구원 계획이 있으신지를 저한테 계시해 주셔서 저 많이 울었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내가 태에서 난 자식을 어찌 있겠느냐 하시면서 남겨진 그 영혼들까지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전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하나님 오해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끝까지 남아있는 열매가 되길 원해요. 여러분이 생각한 날짜에 예수님 안 오셨다고 여러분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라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가 알려주셨어요. 그 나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하나님 흔드시니까요. 여러 가지 시험을 주시니까요. 사람들이요, 다 떠나요. 근데요, 끝까지 남아있는 소수의 열매가 있었어요. 하나님 저한테 그런 열매가 되라고 하셨어요. 그런 신부가 되라고. 여러분도 그런 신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에녹처럼 항상 깨어있기를 바라셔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을 아는 자 되기 원하셔서 하나님 다니엘서의 말씀처럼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점점 강해지고 용감해질 것이지만 언약을 배신한, 하나님 배신한 자들은 하나님 그들이 더럽혀질 거라고, 아첨하는 말로 더럽혀질 거라고 하셨지요. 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친밀하게 에녹처럼 늘 동행하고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자 되게 해주세요. 그때 그 안다는 의미는 정말 그 부부관계처럼 친밀한 그런 관계를 뜻, 히브리의 성경에서는 뜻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한 자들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했던 때에, 그리고 오시겠다고 했던 약속했던 때에 안 오신다고 하나님이 연기하신다고 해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오해해서 다시 세상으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 더욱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자지만 하나님이 그동안 제게 노아처럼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심판이다 외치, 외친 노아처럼 제, 제, 저를 그렇게 외치게 하셨어요. 하나님, 저도 이 끝까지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정말 이 외침을 듣고 하나님 노아와 노아의 가족처럼 의롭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되게 해주시고, 어리석은 정말 슬기, 슬기롭지 못한 그런 다섯 처녀 졸, 졸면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자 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라나타.